안녕하세요. 머든입니다. 저는 결혼해서 시댁에서 살다가 육 개월 정도 전쯤에 저희 둘만의 공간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신경 쓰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 거실 겸 작업실인데요. 다양한 용도로 쓰다 보니까 용도가 바뀔 때마다 다시 세팅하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특히 저희 남편이 음악 작업하는 장비들까지 함께 쓰는 테이블에 다 올려두는 게 너무 불편해서 이번에 랜선 이웃에 참여하게 되면서 남편의 작업 공간을 따로 마련해주게 되었습니다. 한정된 공간을 다양하게 바꾸려다 보니까 많은 고충과 고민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 꾸며보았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자막으로 나가는 인스타그램 아이디 세렌딥러브로 댓글이나 디엠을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새롭게 꾸민 작업실 겸 거실 룸투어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들어서는 홈바가 있고요. 다음에 저희 작업을 자주 하고 있는 대형 테이블, 그리고 저희 남편이 음악 작업을 하는 작업 공간, 그리고 잠시 쉴 수 있는 소파, 그리고 오른쪽은 각종 소품들을 진열해 놓은 선반들과 각종 서랍장이 있고요. 그냥 저희는 자연스럽게 자료와 책들을 쌓아놓고 지내는 스타일이에요. 그때그때 필요한 자료들이 많아서 옆에 바로 두고 쓰는 편입니다. 가정집에서는 좀 크다고 제작하는 곳에서 자꾸 그러셨지만 저희는 큰 테이블이 좋아서 이 미터 길이로 했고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희는 조명을 엄청 엄청 좋아하는 부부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스탠드, 저 뒤쪽에 또 오로라 조명, 또 하나의 조명, 저쪽에 크롬 조명, 여기도 조명이 있죠. 저희 조명으로만 생활을 하고요.
천장의 하얀 등은 켜지 않습니다. 이 뉴트럴 폴딩 테이블은 폴딩이 돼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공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컴퓨터와 키보드 등을 놓기에 굉장히 알맞은 넓이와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철제이고 블랙이다 보니까 굉장히 시크하고 음악 작업 공간에는 너무나 딱인 제품이어서 저희 모든 장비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테이블입니다. 제가 그동안 에스엔에스 등에서 저희 집 인테리어 소개를 할 때 거의 보여드리지 않은 부분인데요. 바로 이 거울 슬라이딩장이 있는 부분입니다. 슬라이딩장이라서 문을 열고 닫는 데 있어서 장애가 없어서 굉장히 편리하고요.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저희 홈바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옆에 선반 테이블에는 각종 잔들과 소품들을 놓아두었고요. 저희 홈바에서는 저희 부부가 식사도 하고 식후에 디저트, 차 등을 마시고 그러는 공간입니다. 저희 부부는 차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요. 다양한 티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커피도 종종 마시고 여기서 둘이 휴식을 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바 테이블과 선반, 의자는 모두 룸앤홈의 제품이고요. 테이블과 선반은 모그 시리즈입니다. 바퀴가 달려있는 트롤리인데요. 이쪽에 각종 음악 악보들 그리고 필요한 서류 그런 것들을 놓아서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이동해 가면서 꺼내서 쓰고 있어요. 이 이동식 트롤리는 어, 서류를 보관하는 트롤리로도 쓰긴 하는데요. 가끔 저희가 홈바를 이용할 때 옆에 두고 잔이나 필요한 것들을 옆에서 수납하는 용도로도 쓰기에 참 좋아요. 작업하다가 쉴 수 있게 옆에 소파를 두었는데요. 보는 사람마다 예쁘고 편해 보인다고 문의를 하-, 주셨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요즘 트렌디한 컬러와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여러 인테리어하고도 잘 어울린답니다. 제 남편과 저는 여기서 휴식도 취하고 같이 앉아서 티비도 보고요. 저희 남편은 주로 여기에서 낮잠을 많이 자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책을 한가득 쌓아놓고 앉아서 독서를 하기도 합니다.
이 선반 역시 룸앤홈 제품이고요. 룸앤홈 제품 중에 거의 베스트에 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제품인 것 같고요. 저도 받아봤을 때 굉장히 만족한 선반이었어요. 그냥 플라스틱이 아니고요. 선반 하나하나 다 나무로 돼 있어서 엄청 튼튼하고요. 크고 깨끗하고 예쁜 색감이어서 이렇게 오브제와 소품들을 놓기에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진열해 놓은 모습은 저희 남편 작품이에요. 가끔 제가 보고도 그 센스에 놀라곤 한답니다. 이상으로 룸투어를 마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린다고 했는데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어떤 제품인지 알고 싶거나 여러 인테리어 팁 같은 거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에게 이 공간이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곳이고요. 저희 부부가 거의 이십사 시간 함께 이곳에서 먹고 놀고 또 일하고 고민하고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저희 필요한 동선과 니즈에 맞춰서 꾸미려고 노력했고요. 이번에 랜선 이웃에 참여하면서 저희 남편의 작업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또 생각한 것 이상으로 예쁘게 잘 나와서 기분도 좋아요. 나중에 조금 더 넓은 곳에 가면 더 예쁘고 멋지게 꾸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번 랜선 이웃에 참여해서 이런 기회를 갖게 된 것도 굉장히 뜻깊은 시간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 마쳤으니 요 편안한 소파에서 푹 쉬렵니다. 감사합니다.